가, 갑시다.
자, 이번 이번 작업 로얄 럼블 GTA five 로얄 럼블 과연 팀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저팔 두디 고래요.
과연.
아, 진짜.
고두 고두 왈저 고두 왈저.
입 닥쳐!
와! 닥쳐!
빨리.
고두 활점은
어 뭐야? 와!
아, 어, 뭐야?
와!
어 뭐야? 어 뭐야?
와!
호복이가 없어.
어 대박!
이게 뭐야?
와, 최악이다 저기.
와 대박! 야 저펄타로 독일 두디?
어. 예.
와!
어벤져스다, 어벤져스.
와 이거 너무한데 이거?
어벤져스다.
와, 이 핵, 핵.
어 이거 어벤져스다 어벤져스.
오대장군이다.
와.
오대장군이다.
아, 칼에, 칼에 걸려.
<laughs> 와!
오대장군이다.
와 대박!
아.
와 저기에 내가 안 끼길 진짜 천만다행이다.
<laughs>
와 이건 내일 로또 살 각이다.
오대장군이다.
이건 내일 로또 살 각이야.
나, 나 사야겠다 이거.
야.
이게 이게 서로 다른 의미로 어벤져스야.
이거 뭐 하는 거죠? 설명 좀 해주실래요?
처음인데요?
아, 이거 아,
아, 아 이거네.
쳐내는 거 아니에요?
그때 했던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로얄 럼블 옛날에 했었던 거 비슷해, 비슷한 거 했었나? 아니면 똑같은 거 했었나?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약간 다르네요. 누가
비슷한 거 비슷한 거.
쳐내면은.
방파제가 있어. 방파제.
어 맞아. 비슷한데 다르네.
예.
누가 할래요 먼저?
야, 야, 한 명씩 나가자.
가라 수박초.
와, 오케이, 두디, 야, 두디 대 싸지, 두디 대 싸지.
야.
선생님 가라!
아,
야!
뭐지?
싸지! 백만 볼트!
싸지, 싸지, 싸지.
너에게 쏟아부은 내가 개대가 몇 갠데! 닥치고 백만 볼트 났어!
좋아.
아!
배터리가 다 달았어.
<laughs> 진짜 못한다.
가라 저스트 빨슨.
저스트 빨슨.
저스트 빨.
이달
아, 쟤네 팀 진짜 좋다.
빨리 오셈.
아.
쟤네 진짜 스쿼드 진짜 잘 짰다.
이달.
어?
아.
와, 저거 뭐 히딩크급 스쿼드인데?
와.
아니, 지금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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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러는 거 봐, 저거 봐라.
빨리 가, 빨리.
아, 빨리 좀 가.
아예 갈게요. 아, 이거 아?
뭐해, 빨리 와. 야, 우리 팀은, 아, 싸지구나. <laughs> 싸지 있어?
아, 예, 아직 있어요. 야, 한우다, 한우. 예.
어, 싸지가
간다.
밑에 있어요.
다 끝낼 거야, 아마.
지금이야, 쳐!
어!
오오오오, 오,
등,
빠바, 빠라바,
야, 약간,
어, 야, 나 잠깐만 떨어졌는데?
빠라바, 빠라바, 빠바, 빠라바.
야, 약간 탑블레이드 보는 것 같아, 탑블레이드. 야, 싸지야, 일단 독일을 죽여, 독일을
잠깐만요.
아.
죽여, 독일을 죽여.
아, 빠라바.
아, 파란색 도는 것 같은데.
가라, 청령!
내가 간다!
아,
청령!
자!
<laughs> 도쿤, 도쿤, 네가 독일을 죽여!
야, 잠깐만!
<laughs> 가라, 피카츄!
닥치고 백만 볼트 났어.
야,
아, 방금 전에 쳤을 때 진짜.
야, 홍원이, 홍원이 가라, 홍원이 가라.
와. 아, 이거 이 대일이잖아요, 이거 이 대일.
닥쳐. 그럼 니네 팀 부르던가. 니네 팀이 안, 오, 안 오는 게 문제야. <laughs> 니네 팀이 안 도와. 삼 대 일 왕따야, 이거.
어, 잠시만!
야, 홍원이 트롤 하지 마.
어우, 따!
오, 뭐야.
나이스.
아, 너무 미끄러.
아, 아, 홍원이 핵트롤이야, 핵트롤.
내 것.
아, 트롤이야.
안 돼. 아.
아, 나이스.
내가 민다.
뭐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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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참전.
어.
형, 어? 죽어라! 저스트 발슨!
싫어. 듣기, 듣기 싫어.
Long live the king! 만수무강하소서!
This is Sparta!
This is Sparta!
뭐야? 내 차례가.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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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지 이 새끼들아.
아, 형, 뭔가 터져요. 들어와.
돌아와.
야, 울산 비글!
하!
<laughs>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디, 지금이다.
지금이다!
뒤채기, 뒤채기,
지금이다!
아.
옆채기, 딱지치기,
으, 으, 내려야지.
계란으로
에.
으,
바위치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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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어, 쟤 뭐야?
아니. 아, 형!
어, 안 돼, 안 돼.
형! 이 들어와.
야, 노란색, 노란색 차가 타로야.
들어와. 이 뭐지, 새끼 들어와.
어, 헷갈리면 안 돼.
예?
오케이, 오케이.
니네 차 타라 죽는다 그러다. 어?
형, 나에게 맡겨요.
잘한다.
어.
어이, 짜장면 시키실 분!
여기요, 여기요.
아, 잠깐만요.
야, 어씨.
짜장면 시키실 분!
오.
으, 울산 비글!
짜장면!
야, 지금이야, 밀어, 밀어.
지금!
야, 옆치기.
에!
가라, 청력.
손님!
야, 나와.
더블!
오, 좋아, 좋아, 좋아.
뒤치기.
손님! 손님 더블!
에, 나와, 나와, 나와.
손님 더블! 아, 아, 아.
아, 나와.
좋아, 지금, 지금 왈도쿤, 왈도쿤
안 돼, 안 돼.
밀어.
암살시켜버려.
도쿤, 도쿤 빨리 벗어나, 벗어나.
아, 아, 기모찌? 아.
가라, 붕괴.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도쿤. 야!
에, 덤벼라, 울산 비글!
라라라라라!
내린다.
아, 뭐야? 개쓰레기네 이거. 와, 개쓰레기네 진짜.
나와!
어, 차를 뺏었어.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스틸각이야, 스틸각.
반우냐?
어,
야, 지금이에요.
아, 뭐 안 돼. 얘는 강탄이 안 돼. 뭐지?
으.
어, 보낼 수 있겠다.
내가 바로 자타 컨트롤.
야, 짜장면 시켜줘봐. 짜장면 시켜줘봐.
아,
어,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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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요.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다, 지금.
점프.
<laughs> 지금이야.
후.
아니.
아, 잠깐만.
This is Sparta!
아, 잠깐만 할게요.
스파르타!
아,
결국이 된다.
아, 아.
아, 아, 뭐야.
아, 이거 너무 게임이 쉬운 거 아닙니까?
누가 먼저 할 거야?
제가 갑니다.
오케이, 도쿤 가라. 야, 이 대 이로 하자. 거기 두 명 나와. 나 여기는 홍월이랑 도쿤 간다.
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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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졸다고 두 명 나가.
좋아.
우리 제일 못하는 두 명 나가.
예. 나올
어, 뭐야, 싸지 왜 그래?
내가
야, 싸지 왜 그래? 야, 싸지야, 내가
지금 형, 지금이야.
뺏으면 돼, 뺏으면 돼요.
바, 방법 있어, 방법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다.
뭐야, 뭐야. 야, 왜 세 명이야? 야, 싸지야!
어, 뭐야, 뭐야. 나잖아, 나잖아.
싸지야, 내 차를 받아! 아, 이거 내가 밀어줘야겠다.
깔아뭉개, 깔아뭉개.
형, 형, 지금, 지금.
깔아뭉개, 깔아뭉개.
싸지야!
지금 훔쳐.
어, 개싸움이다 진짜 여기.
내 차를 받아! 아이, 진짜 이거 안 된다.
말도큰 그만 저리 가.
에, 안 되겠다. 내가 내려가야지.
어, 싸지야 뺏었어.
어, 저벌, 저벌.
야, 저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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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벌.
뭉개.
아니, 방어하게 하지 마, 방어하게 하지 마. 그렇지, 야, 좋아, 트롤 좋아, 트롤 좋아.
같은 팀이 때리고 있어.
아, 뭐야, 왜 팀킬을 해?
독일이 나이스, 독일이 나이스.
구경해.
독일이 나이스.
나와, 나와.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야, 옆치기, 옆치기, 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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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디. 어, 어, 안 돼! 어,
울산 비길 가라!
아, 아,
죽어라, 스키다요.
뭐지? 여기 이 공간 뭐지?
<laughs>
좋은데?
안 밀리는데?
어, 너무 미끄럽다.
잠깐만.
이거나 받아라! 에이!
어.
어.
뭐야, 누가 화염병 쏴.
<laughs> 저요.
아, 이거.
아, 너무 미끄럽다.
뭔가 힘이 딸리는데?
어, 잠깐, 패드가 내 말을 안 들어. 어.
아, 끝까지 여기서 발악해야지.
때려, 때려.
아.
안 돼!
밀어줘!
안 돼, 시간이 얼마 없어!
이러다 바퀴 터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제발!
죽어라, 왈도쿤!
데이라! 나 디지몬 세계에서 벗어난다, 이제. 얘들아, 잘 있어! 기억해줘!
네.
기억해줘!
기억해줘.
기억.
Nice, nice!
예.
역시.
안 돼!
좋았어!
안 돼! 내 육신이 사라졌다.
지금 내린다!
나이스!
뭐야, 나만 살아남은 거야?
아, 싸르지? 싸르지, 저 더러운 녀석.
음.
야!
가야지.
야, 너 죽어!
와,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어?
어, 이대로, 이대로 밀면 돼, 이대로 밀면 돼, 이대로 밀면 돼.
도와줄게!
너 그거 도와주면 어떡해!
<laughs> 독일이 핵트롤이야, 핵트롤. 독일이 진짜 핵트롤이다. 어쩜 저러냐. 지편 넘어가는데 도와줄게.
좋았어! 있다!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좋았어, 나 도와줄게, 내가.
위에서.
어, 힘싸움. 야, 독일아, 거기 돈 떨어졌다, 돈 떨어졌다. 돈 먹어라, 돈 먹어라, 뒤에.
드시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를 뺏을 것만 같은데.
죽어라, 싸지! 됐다.
아니야, 아니야. 컨트롤러, 컨트롤러, 컨트롤러. 그렇지.
내가 뺏어주겠어.
그렇지.
아.
<laughs>
대단하군.
밀면 돼, 지금 밀면 돼, 이긴다. 어? 뭐지?
주먹전인가?
아.
차 뺏어놓을 겁니다.
안 돼! 안 돼!
아, 감사합니다.
안 돼!
좋아서 깔아뭉개버려.
야, 일어나, 일어나!
죽여버려.
홍월이 일어나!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홍월이 안 돼!
뭐다, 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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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우와!
아이스민가.
뭐야?
좋구요.
뭐야? 뭐해?
뭐야?
점퍼다, 점퍼, 점퍼.
트롤, 트롤 짓을 해.
아, 트롤이다.
아, 트롤이.
내가 진짜다.
제일 트롤이야.
We are the world. 예.
차 뺏기 없기.
어, 오케이. 차 뺏기 없기.
후.
오랜만에 본다, 고래형 환하게 웃는 거. 원래 지티에이 하시면 하면 울, 우시던데 거의.
안 돼? 난, 난 원래 즐거웠는데?
정말요? 두디랑 저펄이 계속 팀대도요?
아, 무슨 소리야. 어?
아.
뭐, 다만 적팀에 두디, 저펄, 타로, 독일이가 있긴 하겠지만.
네.
<laughs>
가자.
갑시다.
오케이, let's go.
가자.
지금.
흥! 흥!
오케이. 오오오오.
어어어.
오케이.
타로쿤, 타로쿤.
야, 독, 야, 야, 니네 팀 잘 들어.
완도큰.
독일이가 안 내려왔다.
<laughs> 어, 내려오셨.
내려간다.
밀어, 밀어.
자,
이제 내려왔다, 이제 내려왔다. 야, 밀어, 밀어, 밀어. 두디 먼저 보내, 두디 먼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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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어, 간다, 간다. 떨어져.
야, 야, 우리, 어, 그렇지, 밀어.
아,
지금 밀면 돼, 지금 밀면 돼. 그렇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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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안 돼, 안 돼. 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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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디. 두디, 그렇지!
가자! 그.
나이스!
아.
야, 나머지, 야, 도, 독일이랑 저펄 핵트롤이야, 핵트롤.
아.
팩트를 합니다.
아.
말해서 스나 지원할게요.
역시 팬톤이 힘들다.
끝.
아, 오이, 뭐 이래.
끝. 끝.
스매싱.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벌 민다!
아, 아, 이거 아, 아, 뺐어.
지금이야, 저펄 바이! <laughs> This is Sparta!
나 차를 뺐지. 짜장면 시키심.
잠깐만, 차 뺏는 거 없댔잖아.
<laughs>
야, 형,
아!
가자.
잠깐만, 잠깐만요.
가자. 가자.
야,
잘 가.
가.
<laughs> 어, 뭐야? 아, 돌, 아, 도콘이구나.
게임이 너무 쉬운데.
마지막 팁 하나 드릴게요. 밑에서 총 쏘실 수 있습니다.
안 가면 돼요, 저희가.
요즘 밑에서 화염병 던지고 있어.
<laughs> 백날 던져봐라, 맞겠니?
아.
아,
아, 이걸 지네.
맞지도 않아.
아, 삼 연승, 삼 연승. 끝나나, 이렇게?
아, 우리 팀 뭐해?
쉬운데요.
어, 한 판 더 하네, 한 판 더 하네. 이거 막판이야, 이거 막판이야. 이거 지목전 하자, 지목전.
오케이.
그럴까요?
한 명이 지목하자, 제일 만만한 사람.
야, 두디 네가 먼저 지목해봐.
저요.
아니.
아, 널, 널 말고 우리 중에서.
<laughs> 아니, 적팀 말이야, 적.
아, 상대팀.
어.
<laughs>
아, 진짜 이해를 못한 것 같. 아, 저 연기인가 아니면 진짠가?
형님 갑시다.
아, 나 말이야, 나?
어.
아, 두디가 나한테 일 대일 신청한겨?
예, 예.
갑시다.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진짜 보기 드문 경우야. 두디랑 나랑 다른 팀 된 거.
이야.
오케이, 고고. 야, 말도 나와.
여기서 고래형 지면 지티에이 삭제각.
갔다 올게. 아, 그럼 내가, 일단, 두디한테 내가 지면, 내일, 내일 두디 내가 업고 댕길게.
네.
와, <laughs> 바로 이긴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두, 두디.
예.
똑똑하셔야 돼.
두디야, 내일 업어줄게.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아직 시작하지 마봐. 나 보고 싶어.
아, 아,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우리가 유리한데. <laughs>
어, 뭐야? 떨어졌다.
알아서 가셨습니다.
아.
누가 떨어졌어?
아.
두디 떨어졌어?
예.
뜨거.
그냥 자기가 스스로 떨어졌.
아, 아, 두디가 스스로 떨어졌구나. 두디야, 참아.
예?
나를 죽이고서 계속 할 수 없었구나.
<laughs>
<laughs>
아이고.
어, 싸지.
뭐야, 뭐야, 뭐야.
오!
사지 떨어진겨?
아.
예, 예.
헐.
뭐냐? 누구
위에서 뭐
출발
지목할래?
쏴야죠.
부스터. 좋아, 좋아.
지목이나 해.
아, 누구 있죠?
나랑 홍월님.
와일드 형 나오세요.
이 녀석!
오.
파칭!
야, 왈도야.
힝.
아, 죽어줘야겠다.
어, 이거 사랑꾼 대 사랑꾼인가요? 어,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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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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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 사랑꾼 대 분당 사랑꾼! 어, 광주 사랑꾼!
난 살았다.
아.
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게임은.
그 여자 이름 불러.
<laughs> 홍월아,
뭔 소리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바, 바로.
홍월아, 네가 씨에이 알알와이 하자.
아, 우리 팀 바로 다 나와, 다 나와, 다, 다 나와.
뭘 다 나와.
내려와! 너 이 녀석 내려와! 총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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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월이, 홍월이, 어, 어.
아,
아, 아, 아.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금이야,
사랑꾼에겐 질
팀 다 내버려도 되지
지금이야!
순 없다.
않았나?
어, 홍월이 모태솔로 아니야?
아, 죽을.
모태솔로입니다.
<laughs>
사랑꾼한테 절대 질 수 없어.
그래, 흑마법사의 힘을 보여줘라.
<laughs> 흑마법사.
빨리 firebolt 던져.
솔로로 스무 살까지 쳤다.
우리 초키스 힘 보여줘.
아, 형, 형 타, 형 타. 도진이 형 타.
첫 키스, 그래, 수영의 첫 키스.
초키스 가라.
<laughs>
진짜? 아, 나 대단한 인데?
밀어버려, 밀어버려!
안 돼, 안 돼.
으앗!
야, 치열하다. 야, 저펄, 야, 저펄이 그녀의 외, 이름 외치면서 한번 해봐.
야.
어, 맞아.
어?
아유, 부끄러워요.
야, 멋있겠다.
아이, 뭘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laughs>
뭐가 웃겨?
삼 대일 세이브 간다, 이거.
내가 봤을 때 홍어리가 이겨.
그래, 그냥 너 자살해.
그래, 자살해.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아, 안 남았어, 빨리 자살해.
힘으로 밀리고 있어. 야, 힘으로 밀리고 있어. 이때 어서. 어?
빨리.
빨리.
그냥 다 내려와.
빨리.
그냥 다 내려오라고.
<laughs> 내려오라고. 바보야. 바보야, 뭘 내려오라고.
저기 옆에서 구경하는 거 봐, 뒤에 위에서.
불난다, 불난다.
어, 불난다, 불난다. 어, 이러면, 어, 이러면, 어, 이러면,
안돼, 안돼, 안돼,
오.
어, 저거 터져라, 저거
야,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터져서.
저희가 저희가 차 하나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차량 기후.
아, 뭐야?
어, 잠깐만.
아, 그러면 안 되지. 적팀이야, 적팀이라고.
나 저버리 삐진다. 차량 뺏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광주 사랑꾼.
뺏을 각인데?
아, 저, 아, 뭐야.
어, 지가 내렸어, 지가 내렸어.
뭐야, 뭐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바꿔치겠어.
야, 저거 곧 터진다.
터지는데?
저거 곧 터진다.
바꿔치겠어.
같이 죽을 셈인가?
내려. 나와.
안 내려, 안 따져, 왜 안 가져 이거.
오, 이거 죽방전, 죽방전.
주먹.
빨리 맞짱 떠.
오,
오, 광주 사랑꾼 역시.
전북 익산.
야, 오, 야, 그녀가 보고 있어.
야, 그녀가 보고 있어.
그녀가 보고 있어.
그녀가.
안 돼.
타로야, 가자.
가자. 그림자 분신술.
뭐야, 쟤네 두 명이야, 두 명.
가자.
야, 대단하다.
안 돼! 오라! 모태솔로의 힘을 보여줘! 오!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죽방 개빠르다. 죽방 개빠르다.
왜 이래?
죽방 개빠르다.
캔.
오라!
야, 뭐야?
오라!
안 돼.
안 돼! 오라! 도망가! 잘했다, 도망가! 그렇지!
어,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어,
어, 어, 버텼다, 버텼다.
안 돼!
버텼어.
흑마법사의 힘을!
뭐야?
어!
아,
야!
어.
아, 뭐야, 왜 이렇게 해야?
뭐야, 왜 져?
왜죠?
버텼잖아. 와, 돈 봐.
와.
쩐다.
와.
뭐지?
아.
지렸다.
혹시 한 명 죽여서 그런가?
와.
아, 이거
아주 개 털렸는데?
스탠딩이구나. 한 명 죽이면 이기는 거였어요.
드디어 내일 업어줄게.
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